먹어. 여기에 노른자를 싹. 여기에 비빔국수 먹듯이 고기를 싹. 처음 해보는 거 해봐도 돼?
아, 그래? 어, 어, 할 거잖아. 알았다, 이거.
정말로?
아, 그래, 그래.
야, 니, 니, 니 얼굴 유튜브에 나와도 돼?
아?
니 얼굴 유튜브에 혹시 나와도 돼? 그건 안 돼? 난 생각면.
어.
내일 모레 롯데월드 가기로 했는데?
너랑?
이야. 이야.
아니? 도서관에서 이렇게 좋은 행사를 한다고? 내가 이런 데 빠질 수 없지. 벌써 삼십 분 지각한 초조함. 혹시 그 병...
네, 아 오셨어요?
네.
네. 여기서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
이걸로
네, 이거 한번 뚜껑.
네.
괜찮은데?
네. 자, 일단 가서 병을 불러왔습니다. 대충 이렇다고 하고 한 가지, 세 가지까지 색깔을 중에서 고르면 된다고 하고 이제 원하는 색깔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. 이제 시향지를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머리 아프게 맡아본 결과 이십 번, 팔 번, 삼십오 번, 이십팔 번은 화이트 머스크, 이십 번 제라늄 베어 버베라, 삼십오 번은 일랑일랑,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을 섞도록 하겠습니다. 향을 골랐으면 향수 병 안에 이제 소독제를 뿌려서 이렇게 건조를 시켜주고 향을 받으러 가봅시다. 이렇게 번호별로 있는 이제 향을 병에 넣고 베이스를 채우면 됩니다.
이쪽에 지금 향수 안 묻었거든. 살짝 찍어서
자, 이렇게 향수 만들기 완성입니다. 마지막으로 색을.
영친아 보내줄게. 음.
No, I can be responsible, responsible. It ain't my fault.